적자 기업? 하지만 성장 가능성은 다릅니다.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 의료 AI 기업 루닛. 아직 적자가 지속되고 있지만 몇 가지 핵심 요소를 살펴보면 오히려 지금이 중요한 변곡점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루닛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4가지. 4가지 요소가 루닛을 의료 AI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만들고 있습니다. 루닛이 왜 단순한 적자 기업이 아니라 미래 의료 시장을 이끌어갈 중요한 플레이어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업에 투자할지 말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투자하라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지금이라도 루닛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루닛은 볼파라 헬스 인수로 본격적인 미국 시장 진출 및 안정된 수익 모델 구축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루닛은 미국 의료 AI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미국 유방암 검진 시장에서 약 42%의 점유율을 차지하는 볼파라 헬스를 인수하면서 북미 시장 진출에 안정적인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 루닛은 기존 AI 기반 암검진 솔루션을 더욱 고도화하고 장기 계약을 기반으로 하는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24년 5월 기준 볼파라는 미국 내 2,000개 이상의 유방검진기관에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선도기업으로 1억 장 이상의 의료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루닛 AI 솔루션의 정밀도를 한층 높일 수 있는 강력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볼파라의 매출 구조는 대부분 중도해지가 불가능한 장기 계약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 매년 1년치 매출을 안정적으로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루닛은 매월 30억에서 35억 원의 꾸준한 매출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변동성이 높았던 매출 구조에서 벗어나 지속가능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것입니다. 볼파라 인수 이후 루닛은 미국 내 주요 의료기관 및 기업들과 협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전역에 40개 이상의 imaging 센터를 운영하는 대규모 영상 진단 플랫폼 기업 레졸루트에 유방암 검진 AI 솔루션인 세컨드리드 AI를 공급하면서 연간 30만 장 이상의 의료 영상을 분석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한 이 솔루션은 병원이 아닌 환자가 직접 비용을 부담하는 새로운 사업 모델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환자가 40달러를 지불하면 20달러는 병원이, 나머지 20달러는 루닛과 볼파라가 나눠 갖는 구조입니다. 이를 통해 기존 B2B 방식에서 벗어나 B2C 모델로 확장하며 수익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미국 서부 최대 의료 시스템인 인터마운틴 헬스와 유방암 검진 소프트웨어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미국 국방보건국과도 5년간 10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성사시키며 정부 기관 시장에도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볼파라가 보유한 방대한 의료 데이터는 루닛 AI 솔루션의 정확도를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유방암뿐만 아니라 폐암 등 다양한 암종으로 확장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볼파라의 기존 고객사에 루닛 AI 솔루션을 추가로 공급하고 반대로 글로벌 시장에서는 루닛의 영업망을 통해 볼파라 솔루션을 공급하는 교차 판매 전략을 활용하여 매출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는 단순한 매출 증가를 넘어 AI 기술 고도화, 새로운 수익 모델 도입, 장기적인 매출 안정성 확보라는 측면에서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루닛은 볼파라와의 협력을 통해 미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면서 AI 기반 암검진 솔루션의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루닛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루닛은 단순한 의료 AI 기업을 넘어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바이오마커 플랫폼인 루닛 스코프를 앞세워 디지털 병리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루닛은 글로벌 제약사인 아스트라제네카와 함께 AI 기반 비소세포 폐암 디지털 병리 솔루션을 개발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루닛이 글로벌 빅파마와 맺은 첫 계약으로 상당한 의미를 갖습니다. 기존에는 폐암 진단을 위해 면역조직화학염색이나 유전자 검사 같은 복잡한 과정이 필요했지만 루닛 스코프는 조직염색 방식인 H&E 슬라이드 이미지만으로 EGFR 변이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진단의 정확도를 높이고 오진을 줄이며 환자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폐암 진단 시장은 현재 약 40억 달러 규모이며 연평균 8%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시장에서 루닛은 AI 기반 기술력을 바탕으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번 아스트라제네카와의 협업은 글로벌 시장에서 루닛의 기술 신뢰도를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세계 1위 폐암 치료제인 타그리소와의 연계로 폐암 진단 및 치료 시장에서 혁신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루닛은 글로벌 진단 기업인 로슈 진단과도 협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로슈의 디지털 병리 플랫폼인 네비파이의 루닛스코프 PDL1을 통합하여 암면역 치료에서 중요한 바이오마커의 발현 정도를 분석하고 임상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네비파이는 조직 슬라이드의 디지털화부터 AI 기반 분석까지 병리학의 전반적인 workflow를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루닛의 AI 솔루션이 글로벌 시장에서 실제 임상 환경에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사와 비교했을 때도 루닛은 진단에 특화된 AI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IBM Watson Health, Flatiron Health와 같은 기업들이 범용 AI를 지향하는 것과 달리 루닛은 의사들이 직접 데이터를 보정하고 AI를 훈련시키는 독특한 방식을 채택하여 보다 정밀하고 신뢰도 높은 진단 결과를 도출합니다. 다가오는 3월에 열리는 미국 암연구학회 AACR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와의 협업이 더욱 구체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자리에서 추가 계약이 논의될 예정이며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에 따라 루닛이 건당 받을 금액이나 수익 구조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루닛은 빅파마와의 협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빠르게 성장하는 의료 AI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AI 기반 진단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루닛이 앞으로 의료 시장에서 어떤 혁신을 만들어낼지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이라도 루닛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루닛은 다양한 암진단 솔루션을 제공하여 글로벌 의료 AI 시장을 선도합니다. 루닛은 단순히 하나의 제품이 아닌 다양한 AI 기반 의료 솔루션을 통해 여러 암종을 진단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며 글로벌 의료 시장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루닛 인사이트 시리즈가 있습니다. 루닛 인사이트 CXR은 흉부 엑스레이 영상을 분석해 폐질환을 조기에 발견하는 솔루션이며 루닛 인사이트 MMG는 유방 촬영술 영상을 분석해 유방암을 보다 정밀하게 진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두 솔루션은 현재 전 세계 55개국 4,800개 이상의 의료기관에 도입되었으며 이는 전년 대비 60% 증가한 수치입니다.
미국과 유럽, 중동 그리고 아시아 주요 의료기관뿐만 아니라 각국의 공공의료 시스템에도 도입되고 있어 루닛의 시장 지배력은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루닛은 2024년 12월 새로운 AI 솔루션 루닛 인사이트 리스트를 출시하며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의 암 진단을 넘어 향후 5년 내에 암에 걸릴 가능성까지 예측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북미 영상의학회 RSNA에서 처음 공개되었으며 미국 식품의약국 FDA 승인 이후 북미 시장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글로벌 시장 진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루닛 인사이트 리스트는 볼파라 헬스와의 첫 통합 솔루션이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볼파라가 판매를 담당하고 루닛이 제품 생산 및 IP를 보유하는 방식으로 협업이 진행되며 수익 분배 모델은 현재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루닛은 폐암과 유방암을 비롯해 암의 조기 예측까지 가능한 다양한 AI 기반 의료 솔루션을 보유한 기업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단일 제품이 아니라 다양한 암종을 진단하는 포괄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으며 각국의 공공의료 시스템과의 협력과 글로벌 제약사 및 의료기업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시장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글로벌 판매가 본격화되면 루닛의 AI 의료 솔루션이 표준이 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루닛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네 번째, 매출은 급성장, 영업이익은 적자. 하지만 앞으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루닛은 최근 몇 년간 기하급수적인 매출 성장을 기록하며 글로벌 의료 AI 시장에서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연구개발 투자와 사업 확장으로 인해 영업이익은 여전히 적자 상태입니다. 지난해 루닛의 매출은 542억 원으로 전년 251억 원 대비 116% 증가했으며 특히 4분기 매출은 200억 원으로 직전 분기 대비 19.5%, 전년 동기 대비 271.3% 성장했습니다. 특히 매출의 88%에 해당하는 478억 원이 해외 시장에서 발생해 전년 대비 124.3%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는 루닛의 AI 기반 진단 솔루션이 글로벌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매출 성장과는 달리 영업이익은 여전히 적자 상태라는 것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2022년 507억 원, 2023년 422억 원, 2024년에는 677억 원으로 영업손실폭이 커지고 있지만 매출 대비 손실 비율은 전년 1.7배에서 1.25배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수익성 개선이 루닛의 핵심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루닛은 언제쯤 흑자를 기록할 수 있을까요? FN가이드에 따르면 루닛의 2025년 예상 매출은 약 835억 원, 2026년에는 1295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 달성 시점은 2026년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루닛 관계자에 따르면 장기적으로는 2033년까지 10조 원 매출 목표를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기존 솔루션뿐만 아니라 신제품 출시 및 M&A를 통한 시너지 효과를 고려한 수치라고 합니다. 루닛은 현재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강력한 매출 성장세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기술력 인정, 빅파마와의 협업을 통한 시장 확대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주목해야 할 만한 기업입니다. 2026년 흑자 전환이 예상되며 장기적으로는 AI 의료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는 투자와 성장이 집중되는 시기이며 앞으로 본격적인 수익 창출 단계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는 점에서 계속 지켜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앞서가는 기술력으로 의료 AI 시장을 선도해 나갈 루닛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루닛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제약바이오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